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8월 17일자 한국경제 오피니언을 소개해드리고요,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국민 한 사람으로서 힘이 나고 기분이 좋습니다. 글 제목은 인도시장 M&A 결행한 정의선, 기업은 항상 미래를 달린다. 현대자동차가요, 세계 3대 시장, 자동차 시장인 인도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나섰다. 현대차는 어제 GM 인도 법인의 탈레가온 공장 인수 본계약을 맺었다. 탈레가온 공장은 연산 13만 대 수준으로 기존 첸나이 공장의 82만 대를 합해 현대차는 인도에서 연산 100만 대에 육박하는 생산 능력을 갖추게 됐다. 이번 공장 인수는 세계 모빌리티 시장의 새 거점으로 부상하는 인도에서 현대차의 선도적 입지를 확고히 하는 의미가 있다. 인도는 올 4월 중국을 넘어 세계 최대 인구 대국에 등극했으며 2027년도에는 일본과 독일을 제치고 세계 3위 경제대국에 오를 전망이다. 자동차 분야에서는 이미 중국과 미국과 더불어 3대 시장을 형성하고 있다. 세계 주요국 자동차 시장이 최근 5년 새 축소된 데에 비해 인도는 18% 이상 증가하는 등 독보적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무엇보다 14억 인구의 약 68%가 15세에서 64세 경제활동 인구라는 점이 소비시장에서의 전망을 더욱 밝게 하고 있다. 현대차는 발빠른 해외 전략으로 인도에서 탄탄한 시장 지위를 구축하고 있다. 지난해 55만여 대를 판매해 14.5%의 점유율로 마루티 스즈키에 이어 2위를 기록했다. 이번 탈레가온 공장 인수로 전기차 수요 급증에 대응할 여력을 갖게 됐다. 기존 첸나이 공장의 생산라인 일부를 전기차 설비로 전환할 여지가 생긴 것이다.
인도 정부는 현재 신차의 2% 수준인 전기차 보급을 2030년까지는 30%로 확충할 계획이다. 현대차는 인도 외에 동남아시아 여러 곳에서 맹활약 중이다. 현대 아이오닉 5는 올 1분기 중국 브랜드를 제치고 인도네시아 전기차 시장을 장악했다. 베트남에서는 지난해 제2의 공장을 증설했고 기아는 말레이시아에서 CKD인 반조립 공장을 가동 중이다. 증권가에서는 현대차 그룹이 미국과 인도 시장 선전을 바탕으로 2026년 지금보다 200만 대 이상 증가한 920만 대를 판매해 글로벌 넘버원에 등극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다. 정의선 회장의 글로벌 진격에 가속도가 붙고 있어 삼성이 소니를 제쳤듯 현대가 일본의 도요타를 넘어서는 상황도 충분히 실현 가능해 보인다. 국가적으로는 반도체가 고전하고 있을 때 수출 효자 역할을 하고 있어 다행스럽다. 우리 자동차가 세계 정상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정부와 정치권도 원팀으로 띄워줘야 할 것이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오래간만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역시 한국 기업은 저력이 있습니다. 기업들은 앞서 미래를 달리기 때문입니다. 중국 경제가 일본식 장기 불황에 빠지게 되면 한국 경제는 저성장 늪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중국 경제가 침체되게 되면 한국의 수출 시장도 위축되어 경제 성장률 하락으로 직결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지금 반도체 수출이 부진한 상황에서 수출 효자 역할을 하고 있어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나라는 수출 성장 전략을 새로 짜야 할 때입니다. 중국을 대체할 동남아, 인도, 중동, 유럽, 북미 등으로 다변화 노력에 대비가 시급해 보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동차가 전 세계 시장에서 우뚝 치솟을 수 있도록 정부와 정치권은 물론 현대자동차 임직원과 국민 모두가 힘을 모으면 국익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